오천년 역사 에 있는 중대미국지생 아시아 대륙을 전쟁테러로 대륙 도둑질한 콜럼버스 레기들 유럽 자본카주의 소련 일본 브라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아메리카 세레기들이 어. 우리 중대미국생 건국생 안중근생 공경생 장수생 매년 우리 중대미국생 건국생 장수생 우리 조상님들을 반복 전쟁테러로 잔인하게 살해하였으며. 전쟁, 테러, 대륙도도 콜럼버스 레기들 유럽주, 다. 아프리카주 쓰레기들이 오랜 세월간 러일 전쟁, 아편 전쟁, 세계 대전, 각종 전쟁, 테러 저지른 이유가 5천년 역사 있는 우리 중대한민국지생, 생성당. 아시아 대륙을 도둑질하기 위함이었으며 우리 중대한민국생의 문화재, 보물, 자원, 국고들을 오랜 세월간 콜럼버스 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옛소련 일본, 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폴롬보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쓰레기들이 도둑질하였으며 잔인한 생체 실험으로 각종 살해 바이러스 암 바이러스 살해 주사 독감 바이러스들과 독감 바이러스 위장한 살해 주사 각종 살해 바이러스들로 현재까지 반복 테러하고 있으며. 세계대전, 아편전쟁, 러일전쟁 남북전쟁, 전쟁테러, 대륙도둑, 콜럼버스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예소련, 일본, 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미국주, 아프리카주, 유럽주, 콜럼버스레기들이 각종 전쟁테러, 동갈치목적의 전쟁테러 위협 및 각종 대형사고 위장테러, 인공위성 위장, 핵무기, 날씨조종테러 각종 반복 테러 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 테러 대륙도둑 콜럼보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예술은 일본 브라시아 오스트레일리아 이란 영국 미국 유럽주 아프리카주 콜럼보 쓰레기들한테 피해보상 현득재생신 우생도운생 수생완성공생대로 중대한민국생 건국생 광복수생 홍현우 지수생 장수생 경제생 중대한민국 지도생대로 중대한민국민생을 찾으며 전쟁 테러 대륙도둑 콜롬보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예소련 일본부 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멸망시킨다 중대한민국생 건국생 광복수생 홍현우 지생정수생팀평성장 수생을